드디어 타오의 주먹밥이 완성되었습니다. 뭐 들어간 재료가 일단 괜찮았기 때문에 일단 맛은 스팸은 배신하지 않죠.
À,
그리고 베트남식 이상한 국물, 그리고 생선,
밥.
오,
Ai nguyên quay cho spam spam cơm hả? Ai quay
주먹밥, 어, 주먹밥, 주먹밥.
chung á.
어, 이거 계란, 찐 계란 하나가 통째로 들어가 있는데
Ừ.
과연 어떤 맛이 나올련지.
Cơm cơm cơm.
직원들이 차려준 베트남식 밥상 아주 훈훈합니다. 이 국물은 니줌마가 저한테 바로 말하네요. 오빠는 안 줄 거예요. 예, 못 먹는다고?
Ngồi, chị ngồi đó đây, chị ngồi đây luôn cái chị.
어허. 일단 내가 알던 주먹밥하고는 상당히 틀은, 틀린 비주얼.
다, 다 먹어요.
어, 다 먹, <laughs> 주먹밥이 정말 커요. 밥 한 공기를 다는 듯한 주먹밥. 예, 이 찐계란 크기를 보시면 여러분들 아실 겁니다. 어,
Mẹ ngon quá đi.
어, 어, 맛있는데?
아빠 어때요?
어?
Rồi.
어, 밥에 간이 잘 돼가지고 맛있네요.
Cuốn nó không có chặt rồi.
응?
Ừ, cuốn nó không có chặt.
보기와 다르게 정말 맛있습니다. 여기 사단이 벌어졌습니다. 정작 자신이 만든 <laughs> 자신이 만든 국물을 먹고 매워가지고 나 왜 이렇게 아이들이 이렇게 헛, 헛기침을 하나 했는데 저는 사실 안 먹고 있고요.
Mê quá. Mê quá.
냄새가 되게 시큼한 냄새가 나서 <laughs>
Ờ, đây không có cơ hội luôn á.
와, 생선을 이렇게 능맘에 찍어 먹는 게 정말 맛있습니다. 한국에서 생선 뭐 보통 간장에 찍어 먹거나 뭐 소금 그 정도였는데 베트남 와서 이 능맘에 대한 아 정말 이게 정말 맛있습니다.
아빠, nước nước mắm có không?
음, 껌껌 껌껌 응, 응, 껌껌.
없어요? Không có nước mắm không?
진짜 이 맛을 한번 느껴보시면 한국에 내가 사, 다시 산다 하더라도 계속 찍어 먹을 것 같아요.
Mắm là của Việt Nam mà.
정말 맛있습니다. 혼신의 투혼 중인 타오. 벌써 네 번째 자빠졌고요. 지금 윙은 세 번 자빠졌고요. 와, 바지가 흠뻑 젖었네. <laughs> 아프지. 지금 엉덩이는 차마 보여드릴 수 없습니다. 엉덩이가 질, 지링, 아, 아이고, 아이고, 질, 지려버린 게 아니고요. 엉덩이가 이렇게 다 젖을 정도로. 야, 저 엉덩이 나가겠는데 타워 뼈밖에 없는데. 그래서 포기 안 하고 계속 이렇게 타는 윙하고 타워. 아주 재미나게 놀고 즐거워하니까 그건 좋습니다. 좋은 기억이 되기를. 이 펭귄이 더 불쌍해요. 펭귄을 자꾸 계속 타고 있는데 <laughs> 정말 의상은 트리플 악셀 가능할 것 같은데 실력은 <laughs> 정말 기어다니니까요. 와, 여기는 랜드마크 팔십일. 스피드 스케이트는 아니고 그냥 스케이트장. 응? 어, 이제 윙은 이제, 이제 좀 타네. 윙은 정말 잘합니다. 어, 윙 빠르게 합니다. 이에 반면에 타오, 타오. 어, 자존심 있어, 자존심. 아, 이 얼음장에서 빙판장에서 이게 승부욕 생기면 안 되는데, 아, 또 엎어질란데. 타오가 미안해. 엉덩이 지켜주지 못하겠다. <laughs> 어, 자세. 어, 어, 턴했어, 턴했어. 와, 턴했어. 오, 턴했어. 오, 턴했어. 야, 타오의 턴. 아, 드디어 재활훈련에서 마치고 두 발로 걸어 다닐 수 있는데 역시나. 예, 오늘 드디어 여섯 번째 자빠짐을 기록하는 타오 선수. 예, 이제 엎어져도 벌떡 일어나서 좋습니다. <laughs> 음, 한 열 번 엎어지면 이제 그만하겠죠? 응?
Em hướng trước đi, hướng đi.
응.
Em hướng về phía trước hiểu không?
<laughs> 어, 아, 불안해. 아, 아, 아니, 일곱 번째. 야, 짧은 순간에 일곱 번째까지 이렇게 클리어시키는 타오 선수. 야, 정말 베트남 피겨스케이트의 희망이라 할 수 있습니다. 아, 베트남 피겨스케이트 요정 타오. 야, 정말 베트남 피겨 미래가 너무 밝습니다. 이런 열정을 불태우는 선수들 정말 존중하고요, 응원하고요. 뭔가 아, 둘이서 어, 저 윙은 이제 빨리 오는데, 예, 걸어오는 거 아니고요. 예, 잘한다. 아이고, 아이고, 여덟, 여덟 번, 여덟 번, 아이고, 여덟 번, 여덟 번, 여덟 번, <laughs> 야, 여덟 번, 야, 여덟 번 채운 이벌, 여덟 번, 야, 할 수 있는데, 여덟, 자, 야, 이거 뭐야, 지금 뭐, 뭐 자세 잡는 거야? 어, 섰어, 어, 섰어, 어, 섰어, 섰어. 예, 근본 없는 스포츠 중계, 베트남 로이 티비, 해설의 로이, 캐스터 로이. 예. <laughs> 오늘의 경기, 어, 어, 여덟 번, 여덟 번, 그렇죠. 야, 치고 치고 나가는, 치고 치고 올라가는 타오.
À, mệt, mệt hơn mà cho rồi.
응? 난 열 번, 열 번, 아, 열 번. 아, 야, 엉덩이가 이제 허벅지까지 젖었다.
한 분, 한 분 한, 한 개.
아, 어, 어, 일 분에 한 개? 일 분에 한 개씩이면 한 시간이면 육십 번 엎어져. 뼈 나가. 야, 안 돼. 타오, 살아나야 된다. 타오야?
Thảo ơi, 힘내.
어, 타오야. 어, 엉덩이가 이제 하트 모양 됐다. 하트다. 엉덩이가 하트 됐어.
타오 엉덩이는 하트 아홉 번, 아홉 번. 어, 아, 와, 안 엎어졌어. 와, 안 엎어졌어. 왜 안 엎어졌어? 아, 예, 역시 기어이 아홉 번, 아홉 번, 열 번 고지 남지 않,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아홉 번에서 열 번 금방 올 것 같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이제 무릎팍도 젖었고요. <laughs> 진짜 승부욕 따구는 없고요. 예, 누가 오래 안 부러지고 오래 견디는가, 이게 관건인 것 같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저희는 스케이트 재미나게 타고 나중에 찾아뵐게요. 타오야, 열 번, 열 번 채우고 끝내자. 타오야? <laughs> 타오야, 열 번. 아, 어, 아, 오라고? 어, 저 윙은 빠르게 오고요. 전진할 수 있고요. 자, 다음 타오 선수. 타오 선수. 자, 타오 선수 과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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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자, 잠깐만. 어, 저, 어. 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표정, 경직된 표정의 타오 선수. 목적지를 얼마 앞, 안, 앞두고 있습니다. 이 미터, 이 미터, 이 미터만 오면 엎어질 수 있는데, 어, 살아났고요. 아, 아주 관록이 생긴 타오 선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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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정 떨다가 엎어진다. 야, 조심해. 야, 야, 자, 오, 야, 야, 왔, 왔어. 오, 어, 왔어요, 왔어. 오, 여, 와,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예. 타오 열 번 기념. 드디어 열 번 자빠졌습니다. 열 번을 채웠기 때문에 영상 보내드립니다. 엉덩이 하트 절대 지린 거 아니고요. 어, 열한 번째. 열한 번째 또 자빠지고 있는 타오. 예. 아마 내일 아마 골고루 앓을 것 같습니다. 팔목이 남아있을지 모르겠고요. 스케이트 타고 골병난 직원들을 놔두고 저는 또 저녁 일정을 보러 호치민 일 군에 나와 있습니다. 시간이 나가지고 이 일 군을 한 바퀴를 쑥 둘러봤거든요. 둘러봤는데 참 신기했던 거, 저 같은 유튜버가 참 많았습니다. 근데 나는 왜 그동안 그들을 보지 못했을까요? 문득 그런 생각을 해봤네요. 디지털 식당 유튜버. <laughs> 뭐 한국에서도 요식업 하시는 분들 맛집이라고 소문나면 언젠가 손님들이 몰려오고 잘 장사가 되겠죠. 하지만 알려지기 전까지 너무나 힘든 과정을 다 반복합니다. 유튜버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뭐 저마다 꿈을 갖고 이런 유튜브 직업에 뛰어드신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 알려지지 않아가지고, 그리고 알려지기만 하면은 잘 될 거야 라는 희망으로 이렇게 하시는 분들 상당히 맞아요. 사실 저마저도 그렇게 시작을 했거든요. 근데 어느 순간에 떠오르는 거, 나도 꼰대였구나. <laughs> 누구나 내 영상을 좋아할 거라, 아니면은 내 영상이 그들에게 좀 즐거움을 주겠지 하는 좀 자만, 요런 게 좀 묻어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디지털 식당이라고 말했던 거, 언젠가 손님이 오더라도 그 식당이 맛있어야지 롱런할 수 있고 좀 장사가 잘 되겠죠? 유튜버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저마다 열심히 하지만 나중에 유튜브 신이 강림하셔가지고 언젠가 노출이 됐을 때 그 기회가 날아가지 않게 항상 열심히 이렇게 유튜브 작업도 하고 열심히 촬영도 하고 해야 됩니다. 그 일을 반복하는 거, 저는 좀 몇 번 경험이 있어서 처음에 너무 힘들거든요. 아직도 열심히 일하시는 유튜버 분들 힘내시고요. 언젠가 꼭 기회가 된다면 그분들 꼭 도와드리고 싶습니다. 망설이지 마시고 연락주세요. <laughs> 기회가 된다면, 아, 오늘따라 굉장히 감성적으로 또 변합니다. 사실 저도 유튜브 했을 때 감성적인 채널을 만들려고 했는데 결론은 감성 변태가 되고 나서야 <laughs> 여러분들이 좀 좋아해 주셨고 재밌어 해 주셨고요. 뭐 감성 변태라고 하는 게 꼭 나쁜 것만은 아니에요. 제 속에 있었던 수컷 본능, 본질 이런 것들을 좀 더 솔직히 말한 이후부터 여러분들이 많이 좋아해 주셨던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제가 앉아있는 거리가 윙의 거리예요. 호치민 광장 옆에 있는 작은 카페인데 이 앞에는 여러 어떤 웨스턴 바, 상당히 많이 질벽에 같은 포맷의 식당들이, 아니 식당이 아니고 바들이 상당히 많은데요. 이거 보면서 문득 느낍니다. 아무리 목 좋은 자리에 이렇게 있다 하더라도 쉽지 않고 그들끼리도 경쟁을 해야 되고, 하물며 목이 안 좋은 곳에 있는 이런 바들은 손님들이 많이 없겠죠. 나름대로 그 목 안 좋은 곳에 있는 바들은 나름대로 특별한 뭐 서비스나 여러 가지 어떤 이벤트나 뭐 저렴한 뭐, 뭐 가격 이런 걸로 아마 승부를 걸겠죠. 근데 어쨌든 간에 누군가 사람들이 찾아줘야 되잖아요. 그 광고적인 측면에서 확실히 불이익을 당하고 있는 건 맞죠. 그만큼 돈이 많이 드니까요. 유튜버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꼭 전면에 나서가지고 여러분들이 요즘에 많이 노출되니까 사랑해 주시는 거, 그걸 믿고 안주해버리면은 언젠가는 이런 경쟁사회에서 밀려날 게 그냥 불보듯 뻔합니다. 그래서 저 다시 한번 또 생각하게 되네요. 지금 있는 행복 지켜내려면은 더 열심히, 그리고 뭐 징징거리는 거 어쩔 수 없지만 <laughs> 최대한 뭐 자기 멘탈 잡으면서 이렇게 열심히 유튜브 활동을 하겠습니다. 어, 약속 시간이 다 돼가는데 아직 안 오네요. 입니다.